콘돌.
오, 와준다, 와준다.
콘돌. 와. 아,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완전 큰데.
쇼맨십 죽이는데?
와, 천천히 가준다. 고맙다. 와, 진짜 크다.
<laughs> 야, 뭐 하고 그러냐.
야,
와, 근데 진짜.
아, 진짜 크다. 진짜 멋있다. 그냥 날개 한 번 딱 하고 그냥 가네.
네. 진짜 한 번을 안 하는데.
날개짓 안 하네. 잡새가 아니네. 잡새가 아니야. 야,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이야, 와, 진짜 크다.
와줘야지. 어? 와줘야지.
와, 아, 진짜 크다.
우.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아, 내려갔어. 어, 낮게 한다, 낮게 한다. 오, 진짜 가까워. 와우.
와. 저 쇼맨십도 사람 날 뻔하네, 진짜.
와, 개 멋있게 난다, 진짜.